제가 위암 수술을 하고 나서 한 10여 년 전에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을 수가 없어요, 음식을. 그래서 이제 우리 가게에 늘 떡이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먹다 보니까 그게 아마 습관이 됐나 봐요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 떡은 이제 소화도 잘 되고 이제 속이 편해요.
내 몸지기의 속을 편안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떡의 정체는?
그리고 아까 내가 먹었던 떡이 요걸로 만든 거예요.
그게 뭔데요?
아, 흑임자예요. 흑임자예요.
흑임자.
흑임자.
위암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준 첫 번째 비법은 바로 흑임자.
내몸지기와 같은 분들은 위가 안 좋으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영양소가 밀집되어 있는 이런 흑임자 같은 것들을 드시는 것이 소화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영양소 공급을 원활히 한 것이 큰 도움을 받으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손님이 뜸한 시간 가게를 나서는 부부.
아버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아니, 우리요? 항상 요 시간이면 운동 가요.
운동이요?
예.
또 바쁜 와중에도 운동을 놓지 않고 계시네요.
거의 매일 나오다시피 하는데 우리 아저씨는 운동을 엄청 싫어해.
<laughs>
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막 가자 구겨갖고 나오지.
선천적으로 운동을 안 좋아해 나. <laughs> 예, 근데 좀 일에 지치고 그러면 좀 쉬고 싶지. 근데 이 사람이 가자 그러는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늘 같이 와요.
그렇게 아내와 산책을 하는데 갑자기 기지개를 켠다? 게다가 배까지 문지르는 내몸지기 부부.
아버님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예, 이거 쭉쭉 체조라는 건데요. 이걸 하면 소화도 잘 되고 변비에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늘 하고 있어요.
위 건강에 좋다고 해서 이 사람이 아주 집요하게 시켜요. 그래서 합니다. <laughs>
그러고 보니 일하는 틈틈이 쭉쭉 체조를 해온 내몸지기. 경직된 위를 풀어주면서 위 운동을 활발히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쭉쭉 체조가 내 몸지기의 두 번째 비법입니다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